형들, 오늘 또 따끈따끈한 뉴스가 떴는데 완전 국뽕 장착되는 내용이야. 주제가 뭐냐면 세계 최강 미군도 K조선 없이는 못 산다 이런 거야. 멋지지? 이건 진짜 충격적인 소식인데 말이야. 세계 최강이라는 미군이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야. 중국이 물량으로 미국을 따라오려는 것을 보고 스텝이 엉킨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형들 생각은 어때? 미국이 수억 달러를 들여서 수리했던 핵잠수함 USS 헬레나가 결국 고철이 됐다는 소식이야. 고칠 수가 없게 되었다는 거야. 자그만치 2016년부터 시작된 수리가 계속 지연되다가 작업 중에 기술병이 감전사하는 사고까지 벌어지면서 결국 지난달 퇴역해버렸다네. 기술이 없으면 물어야지. 미국은 한 번 한다면 하잖아. 이 전부터 수리하던 USS 보이시라는 잠수함은 14년 동안 수리만 하고 있대. 12억 달러. 이게 상상이 돼? 우리 돈으로 1조 6천억 원을 쏟아부었는데도 2029년에나 바다로 나갈 수 있다네. 전략자산이 완전 발이 묶여있는 거지 뭐. 이래서 작전하겠나 원. 2024년 한 해 동안 미군 구축함들의 수리 지연 날짜를 다 합치면 무려 2633일이라네. 365일로 계산해보면 말이야. 이게 7년이 넘어. 이게 바로 세계 최강 미군의 현실이라는 거야. 진작 좀 가져오지 그랬어? 한국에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한화까지 미국이 못하는 걸 우리는 완벽하게 해내고 있다는 걸 몰랐나? 세계에서 가장 큰 컨테이너선부터 최첨단 LNG선까지 전 세계 바다를 누비는 배들 중 절반 이상이 바로 Made in Korea라는 걸 모를 리 없을 텐데 말이야. 품질도 최고, 기술력도 최고, 납기도 정확. 이게 바로 K조선이잖아. 그래서 트럼프도 결국 한국에 손을 내밀었어요. 2025년 7월 30일 한미 무역 합의에서 무려 1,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00조 원 규모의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를 시작하기로 했어. 아마도 한화의 김동관 부회장의 배짱이 통했다는 후문이 커. 이것이 마스가 프로젝트야. 워낙 큰 사업이니까. 이제 미군의 함정도 한국 기술로 만들어진다는 뜻이지. 세계 안보까지 한국 조선업이 책임지게 된 거야. 국뽕이 차오르지 않아? 전쟁이 나도 함대를 못 보내는 미국이 결국 K조선에 기댈 수밖에 없게 된 거지. 한미동맹은 이렇게 실현되는 거야. 한국의 기술력이 세계를 구하는 시대가 왔다는 말이지. 형들, 국뽕이 차오르지. 언제나 응원해주면 또 소식 가지고 올게. 사랑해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해요.